귀네가 돌아왔습니다. 그럼 해 볼까요? 별의 커비 초대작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나왔는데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에 나온 게임입니다. 딱 삼십 년이죠. 초대작에서부터 이게 삼십 년 기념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삼십 년 기념작, 삼십, 삼십 주년 기념작. 인터넷 접속 이용해야지. 음, 플레이 정보를 전세계 플레이어. 게임을 진행하며 등장하는 박식한 웨이들디, 박식한 와들디에게 전세계 플레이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 와일드 모드, 봄바람 모드. 플레이하기 쉬운 별의 커비. 체력이 넉넉함으로 액션이 서툰 사람에게 추천. 이후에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소 와일드한 난이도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별의 커비. 보상으로 별 코인 스타를 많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 그냥 별이라고 읽으면 되나? 이후에 변경할 수 있다는데요. 그냥 체력이 넉넉하고 안 넉넉하고가 차이점이 끝인가? 봄바람 모드 궁금하긴 한데 봄바람 모드를 하다가 와일드 모드로 바꿔볼까요? 제가 액션이 전혀 서, 서툴진 않을 텐데. 봄바람 모드 바로 시작이냐? 팝스타. 야, 그 위럭스 그 구린 구린 뭐라고 해야 되나, 구린 필터 껴진 그 스토리 보다가 이거 보니까 되게 깔끔한데요. 팝스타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워프스타 타고 돌아다니고, 근데 갑자기 먹구름. 또 별 모양 이상한 게이트가 열렸다. 반다나 와들디 또 나오죠. 뭐 폼 잡더니만 갑자기 딱 실수를 해가지고 빨려 들어가졌네. 뭐 하려고 한 거지 근데 원래는? 안 빨려 들어가려고 저항을 한 건가? 아니면 들어가려고 한 건가? 커비가. 카비가. 우리의 카비가. 물에 묻은 디테일 전에. 그래, 여기. 여기지. 여긴 생생히 기억이 나요. 확실히 체력이 확 큰 것 같은데. 체력 피통이 되게 큰 것 같은데요. 지금 바꿀 수 있나? 또 A타입, B타입 있고. A타입이 근본이죠. 자동 삼키기는 off를 해야 되겠죠. 또 자동 삼키기가 자동으로 on이 돼 있는데, 그러면 L, 엘알이 삼키기가 되네요. 웅크려 가드, 스톡 아이템 사용하기, 능력 버리기, 점프, 스톡 아이템. 스톡 아이템이 뭐지? 쟁겨놓은 아이템 말하는 건가? 웅크려 가드 삼키기. 그래, 최초의 땅. 아미보. 아미보를 사용하여 스톡 아이템 및 별코인 스타 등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미보가 없어요. 난이도 설정 여기 있네요. 와일드 모드. 어... 뭐라고? 변경하면 현재 스테이지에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해봐. 어, 피통이 확 줄었네요. 현재 스테이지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게 이런 느낌. 피통이 두 배인가? 어, 뭐야, 가재냐? 음? 저 먹을 수 있나? 못 먹은 것 같은데 놓쳤다. 다시 있네요. 이렇게 할까? 먹어보자. 못 먹나? 에이, 못 먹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은 별 얻었던 것도 다 사라지는구나. 역시. 그렇겠지. 타이틀로 돌아가 보자.
응, 타이틀 화면으로 왔어요. 그 위럭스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 화면에서부터 바로 시작하는데 게임 키면은 여기서는 그냥 게임을 바로 시작하고 타이틀 화면은 나중에 보여주네. 게임을 다짜고짜 시작하고 게임 키자마자. 그게 요즘 트렌드인가? 젤다도 그런 식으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파일은 세 개 있고요. 인터넷 설정, 파일 삭제하기, 이용하지 않기, 봄바람 모드 파일을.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 뉴월. 제가 이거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를 직접 해보는 건 처음이 맞는데요. 전 유튜브 에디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봤었어요. 하하하하. 뭐 중간중간 안 본 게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다 보진 않았던 것 같고 처음과 끝은 봤어요. 일단 유튜브 에디션으로 그렇게 본지 일 년하고 반년이 반년쯤이 지난 것 같은데 제가 그 별의 커비 위럭스 올린 지도 거의 반년 다 돼가죠. 며칠만 지나면 반년일 텐데 이어서 하기 하면 바로 그 시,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지. 그래. 저 개 못 먹는 거 너무 불편하거든요. 개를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투디에서는 이런 거 먹으면 먹고 뱉으면은 뭘 먹든 간에 별 모양으로 바뀌는데 쓰리디 커비에서는 저 먹은 거에 그 형태가 형태가 그 뭘 먹었는지 그 보여지는 상태로 날아가죠. 카메라도 막 이렇게 돌릴 수 있고.
설명을 되게 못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뭐라고 설명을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형태가 유지가 된다? 뱉을 때? 원래 투디에서는 형태가 변하는데 삼십 주년 기념작, 삼십 주년 기념작이라고 되게 힘 빡세게 줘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메인 시리즈 최초로 쓰리디 액션 이죠. 시리즈 첫 쓰리디 액션, 메인 시리즈 첫 쓰리디 액션 이죠. 커비 하면 이때까지는 대부분 투디 액션이었는데 여기 저 못 보던 적도 있네요. 제가 비록 유튜브 에디션으로 다 보긴 했다만 처음 하는 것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막 덤벼드네. 귀엽게 생긴 게. 커비보다 덩치가 커요. 근데 덩치는 되게 크네. 하지만 너무나도 간단하게 빨려, 빨려, 빨아들여지고 이거 백오십다. 똥, 똥. 이게 그 저 웅크려 가드예요. 웅크려 가드. 알엘. 투디 커비에서는 그냥 가드였죠. 캔. 그리고 뭐 가드한 상태에서 막 이렇게 움직이면 여덟 방향으로 튀어나갈 수 있는 건가? 대략 여덟 방향. 브금이 켜졌다. 스틱을 계속 기울이고 있으면 안 되고 스틱을 안 기울였다가 기울여야 이게 가드 중에 움직여지네요. 본격적인 시작인가? 역시 첫 능력은 소드지. 엘알로 삼키기.
여기서는 그, 예, 조작 설명 이게 끝인 거, 끝일 거예요. 그 카피 능력 먹으면 원래 조작을 투디에서는 다 알려줬는데 쓰리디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알아서 해야 돼요. 알아서 찾아내야 돼요. 나 뒤로 가서 그 풀 베고 싶다. 뒤로 가면 브금이 다시 꺼지네. 음, 풀 베니까 돈 나오네. 그거, 그거 어떻게 하지? 회전배기. 이거 말고 치킨. 오, 빅동전. 오길 잘했죠? 저게 얼마였지? 삼십, 삼십 코인인가? 다시 브금 on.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고 그 끊긴 지점부터 다시 켜지는 건가? 그거요, 그거. 슬라이딩 하면서 칼 샥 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하냐? 점프해서 베면 회전배기. 이거 웅크리기 어떻게 하냐? 음, 그러니까 숙이기요. 숙이기 없나? 그 조작 있을 텐데. 내가 봤는데. 문명과 자연이 어우러진 배경. 꽤나 이색적이죠. 아, 이게 이리 건방지네. 그 투디 커비에서는 무한으로 그 나는데 높이가 제한이 없는데 쓰리디에서는 높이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무한으로 날 수도 없죠. 이게 별의 커비 육십사에서도 이랬을 텐데 제가 육십사를 직접 해보진 않았고 역시 다른 사람 하는 것만 봤어요. 날라는 튜토리얼이었던 것 같고. 능력 버리기. 이 나무는 못 빼나. 나 아직 그것도 카메라 리셋? 어. 이 R, R 스틱으로 R 스틱을 움직여가지고 카메라를 움직일 수 있고 R 스틱을 누르면 카메라가 리셋이 되네요. 나 그 슬라이딩 어택 오, 그래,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그 웅크려 가드하면서 B 버튼이 아니고 점프 버튼. 점프 버튼 누르면 이거 돼요. 아. 아. 능력 버리기. 냠. 밤. 첫 스테이지인데 카피 능력 막 퍼주네. 다양하게. 이거 왜 안 터져? 되게 오랫동안 안 터지네. 딴딴딴딴딴딴 따다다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선 그리고 이렇게 낙사가 없어요. 낙사, 그러니까 떨어져서 즉사하지가 않아요. 떨어진다고 해도. 투디에서는 즉사였는데 뭐 마보로와 도우미 모드에서는 그 낙사 데미지가 아예 없기도 했었는데 여기선 봄바람 모드라고 해서 그런 건 없네요. 데미지는 있고. 금물. 내 카피 능력 없어졌어. 자동차. 털묘사가 아주 리얼하네. 이거 컷신에서만 저랬, 저랬던 것 같은데 실제 이 게임에서는 털묘사 안 저러지 않았나? 제가 저 잡몹 이름은 알고 있어요. 으르르르피. 으르르피지 저놈 이름. 자동차가 됐다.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그 충격을 줬던 그런 거 아닌가. 머금기. 자동차 머금기. B 버튼 누르면 가속. 조작은 이게 끝인가? B 버튼 꾹 누르면 계속 가속. 가속하는 상태로 벽에 부딪히면 튕겨져 나오고. 방금 뭐가 튕겨져 나갔던 것 같은데. 뭐가 튕겨져 나간 거지? 딴 룰루 룰루루루루루루 룰루루루 다 부술 수 있네 이거. 터보 대시라고 하는구나 이걸. 공식 명칭이 터보 대시.
음, 좋아요. 캐피. 근데 여긴 다른 세계 아닌가? 저거 팝스타에서 온 놈인가? 이거 팝스타에서 온 놈인가? 저, 저 파리도 그렇고 얘들 다 팝스타 생명, 생물들이잖아요. 쟤들도 커비처럼 그 팝스타에서 빨려 들어온 건가? 막 카부도 있었던 것 같고 방금 카부 아니었나? 돈. 근데 여기는 예, 돈을 백 개 모은다고 해서 목숨이 하나 생기고 막 그런 게 없네요. 돈이 백 개 이상 모인다. 그랬었지. 철아, 안 넘길 거야. 노래, 그 노래. 누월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게임 내 별의 커비 시리즈에서 최초로 삽입된 보컬곡? 뭐 메인 시리즈만 본다면 말이죠. 외전에서는 있었다 카는데 이거보다 더 일찍. 저 으르르 피들 겁도 없이 자동차한테 달려드네. 뉴월. 저 말하는 게 그니까 뭐냐, 가상 언어? 실제로 사용되는 언어는 아니고 개발자들이 임의로 만든 언어죠. 여기서도 와냐와냐 거리는 와들디들.
그 와들디들이 와냐 와냐 거리기 시작한 게 여기가 최초였나? 그 디스커버리가 최초였나? 외전, 외전까진 제가 잘 몰라가지고 외전에서도 외전에서 먼저 와냐 거렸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디스커버리가 최초거든요. 예, 그러고 보니까 그래. 머금기하고 그 카피 능력은 별개였지. 카피 능력이 유지된 상태로 머금기가 됐습니다. 여긴 그니까 이 머금고 갈 수가 없으니까 이게 점프로 버리고 가라 이건데 아깝다. 저 단계 뭐가 무섭다고 도망치는 거야. 눈, 눈, 눈망울이 뭐 저러냐. 잡혔어. 응. 보세요, 쟤들 그 컷신에서만 털묘사가 되게 디테일하고 인게임에서는 되게 맨들맨들한데. 에이, 막타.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하지만 그 아이들, 와들디들은 납치되고 말았지. 마을을 습격당할 때마다 다같이 힘을 합쳐 싸웠지만 결국엔 나 혼자 남고 말았어. 더 늦기 전에 구하러 가야 해. 와들디 놈들 나랑 싸울 땐 되게 잘 싸웠던 것 같은데 커비랑 싸울 때는 날 도와주겠다고 정말 고마워. 너는 카비라고 하는구나. 난 에피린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에잇 에잇 에잇. 내가 말이야, 어, 지난번 모험에서 네 대가리 달고 모험했다. 모험한 적도 있었지. 저 에피린 대가리 달고. 안녕 카비. 그래, 얘 말할 수 있었지. 그래, 얘, 그래 맞다. 얘 첫 등장했을 때부터 말하면서 등장하지 않았나? 반다나 와들디. 그 울트라 슈퍼 디럭스 때도 반다나 와들디 첫 등장이 울트라 슈퍼 디럭스였나? 슈퍼 디럭스는 아니지 않았나? 울트라 슈퍼 디럭스였던 것 같은데. 음, 반다나 와들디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둘이서 플레이하기를 선택하면 힘을 모아 둘이서 플레이. 나도 팝스타에서 여기로 빨려 들어왔어. 이 인 플레이로 모험을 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불러줘. 그래. 그래, 든든하구나. 그래. 괜찮은 듯. 할 말 다 했냐? 여기 막 포켓몬처럼 빙글빙글 돈다고 뭐 특별한 모션이 나온다거나 하진 않는 것인가? 커비는 어, 어지러워하지도 않는 거야? 멀미를 안 느끼는 건가? 멀미를 안 느껴요. 그 위럭스에서 마보로한테 통수 한번 맞아봤다면은 에피린을 필수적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 안 그렇습니까? 에피린도 배신하는 거 아니겠지? 에피린도 응, 커비 붙잡힌 와들디들을 구출하러 가자. 막 말을 거는구만.
이거 되게 좀 익숙한 조작인데 미럭스 때도 이러고 다녔었죠. 그 마보로아 랜드에서. 음... 음... 이게 월드맵.